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황혼의 부루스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곡 중에 나오는 오부리 추임새 선율에 관한 설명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 백으로 만들어 놓은 음을 들으면서 한번 더 시연을 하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황혼이 질 때면 생각나는 그 사람, 가슴 깊이 맺힌 슬픔 영원토록 잊을 수는 없는데, 별처럼 아름답던 그 추억이 내 마음을 울려주네. 목이 메어 불러보는 당신의 그 이름. 황혼이 질 때면 보고 싶은 그 사람, 마음속에 아로새긴 당신 모습 잊을 길은 없는데, 꿈같이 행복했던 그 시절이 그리워서 눈물 짓네. 목이 메어 불러보는 당신의 그 이름.
네, 자, 그러면 첫 마디부터 보겠습니다. 자, 황혼이 두 박자 지나고요. 세 번째 박자의 이제 셋 잇단음표로 이루어져 있는 4분의 4박자이죠. 그래서 한 박자를 이제 3등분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둘, 둘, 셋 지나고요. 셋, 둘, 마지막 세 번째 타임에서 이제 이 음이 들어가죠. 파샵과 레샵 3도 겹음이죠. 퉁기자마자 한 칸 옆으로 당기면 솔과 미로 네, 띵 되겠죠. 그리고 재빨리 돌아옵니다. 그리고 1번 선, 2번 선 개방. 이렇게 황혼이 이렇게 되는 것이죠. 네. 그 다음 자, 질 때면 여기는 세 박자가 온전히 지나갔죠. 질 때면 셋, 둘, 셋. 그리고 자, 이런 아이디어를 냈는데요. 라샵과 미샵이기 때문에 1번, 2번 줄을 똑같이 6플랫입니다. 6플랫을 1번 손가락으로 두 줄 발해를 하고요. 이제 퉁기자마자 한 칸 위로 가서 시와 파샵으로 띵 가죠. 그리고 그 여운을 그대로 힘을 풀지 말고 또 내려와서 여운으로 또 올라가고, 그래서 따, 아, 아, 안 하겠죠. 네, 이때 이제 힘이 빠지지 않도록, 왜냐하면 갈수록 음량이 점점점 이렇게 줄어들기 때문이죠. 네, 물론 이제 빠른 짧은 시간 내에 이걸 이제 수행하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음의 양이 지속이 되게 해야 되겠죠. 그죠? 아니면 제가 이제 아까 일부러 두 번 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 퉁기고 당기고 또 한 번 퉁기고 당기고 딴 딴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욕심을 좀 내어서 한 번만 퉁기고 딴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지일 때면 이렇게요. 그리고 생각나는 그 사람, 자, 람마디에 와서 한 박자의 맨 마지막 타임, 즉 하나 둘 세 번째 타임이죠. 그러니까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둘 둘 셋, 네 번째 아니죠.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이죠. 셋. 생각나는 그 사람.
이렇게 되겠습니다. 역시 3도 겹음으로요. 파샵과 레샵 또 한 번 더 퉁겨주시고 바로 옆에 솔, 미, 그 다음에 두 칸 올라가서 온음 상승했죠. 라와 파샵. 그리고 재빨리 이제 이 폼이 나오죠. 예, 여기 7 포지션의 B7의 생략 폼이 되겠죠. 그래서 1, 1 덮어서 발해해 주시고 그 다음에 3번 선의 레샵 8플랫이죠. 세음을 치고 예, 전부 다 이렇게 미끄러지게, 그렇죠? 해결해 보면 그리고 가슴 깊이 맺힌 슬픔 영원토록. 자, 록도 그 박자의 마지막 타임이죠. 즉 셋, 둘, 세 번째에 영원토록 이렇게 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타임에서 이건 이제 3번 줄입니다. 3번 줄에 레샵의 반달 모양이니까 뭐 이제 두 칸 밑에서 혹은 한 칸 밑에서 가볍게 끌고요. 그리고 1번 선의 7플랫의 C, 그리고 이제 bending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끈적하게, 그죠? 영원토록, 그리고 잊을 길은 없는 이렇게 지나가겠죠. 이런 아주 작은 좁은 그 어떤 공간이지만 이런 것들이 이렇게 굉장히 신선한 양념이 될 수 있겠죠. 영원토록 잊을 수는 없는데. 자, 이 부분은요, 첫 박자의 마지막 타임, 즉 하나 둘 셋 에서 C가 나오죠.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둘 둘 셋, 네 번째, 세 번째 박자 이렇게 되겠죠. 딴, 따띠야 따땅, 그죠? 시, 그 다음에 도, 그리고 pulling off, 그리고 2번 선의 솔, 3번 선의 미, E 마이너 약식 코드죠. 별처럼 아름답던 그 추억이, 이 마디에 오시면 이제 간혹 제가 편곡할 때 썼던 harmonics를 여기서 한번 이제 양념으로 반짝 씁니다. 예, 이제 12플랫이니까 소리가 상당히 잘 나는 곳이죠. 맨 마지막 네 번째 박자의 넷, 둘, 셋이 되겠죠. 그 추억이 이렇게 되겠죠. 그 추억이 내 마음을 훌려주. 자, 내 오면 네 마디는 추임새가 노래와 동시에 하게 됩니다.
추임새가 노래가 어느 정도 박자가 지나고 난 다음에 되게 하는 것이 일반적이죠. 그러나 뭐 때로는 어쩌다가는 이렇게 동시에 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렇게 편곡을 했습니다. 4번 줄의 시니까 4번 줄의 시는 9플랫이죠. 그래서 역시 반달 모양이 있으니까 7플랫 부서 퉁겨서 이제 슬라이딩으로 당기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할당된 3번 줄의 레샵, 그리고 옆에 미, 2번 줄에 할당된 파샵, 그러면 솔, 그리고 라 미끄러지면서 2번 선의 12플랫 미끄러지시고요. 그리고 목이 메여. 자, 이것도 이제 아주 복잡한 건 아니지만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끈적한 bending을 이용해서 아주 멋이 있죠. 그래서 자, 목이 메어 한 박자 지나가고요. 두 번째 박자에서 파니까 14플랫입니다. 파샵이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약 반음 정도만 조금만 올라갔다가 도로 내려오는 끈적하게 딴 이렇게, 그죠? 피치를 조금만 올렸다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손을 놓으면서 1번 미를 퉁기고 미끄러지겠죠. 목이 메여 불러보는, 자, 불러보는 한 박자 쉬고요. 그리고 역시 아까 시 4번 선에서 당기는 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8플랫 3번 선의 레샵, 또 2번 선 7플랫의 파, 1번 선의 시. 자, 이건 완전 코드 톤이죠. 네, B, B7 약식 폼이죠. 미끄러지시고요. 당신의 그 이름, 자, 이 이름 마지막 마디인데요. 여기도 노래와 동시에 추임새가 시작이 됩니다. 3번 선의 미니까 역시 9플랫이죠. 역시 반달 모양으로 이제 두 칸 앞에서부터 당겨서 레부터 당겨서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할당된 2번 선 8플랫 솔, 그리고 두 칸 위에 라, 그 다음에 이 라를 bending 하겠죠. 네, 역시 약 반음 정도만 이렇게 앞에서부터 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3번 선에서 미 퉁기고 미끄러집니다. 자, 그 이름, 그리고 다시 전주.
똑같습니다. 전주와 똑같이 간주를 한 번 더 하면 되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2절로 와서 다 이제 똑같이 2절 가사만 바뀌고요. 맨 마지막 제가 편곡한 악보에 보면 25마디 당신의 그 이에서 당신의 그 하고 B7에서 반주하는 사람이 쉬어주겠죠. 그러면 보컬이 아주 느리게, 그죠? 리타르단으로 이 그리고 름 하면서 이제 마지막 엔딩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엔딩에서는요, 첫 박자에 이제 하나, 둘, 셋 에서 그 하나만 쉬고 바로 추임새가 됩니다. 그러니까 름 하고 보컬이 부르자마자 바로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1번 줄에 높은 미니까 C B 플랫이겠죠. 자, 미, 그리고 레, 그대로 건너뛰면 C가 되겠죠. 2번 줄에. 그리고 자, C와 C 반음 내린 이제 이렇게 어두운 블루 노트를 썼습니다. Pulling off죠. 예, 아니면 그냥 퉁겨도 뭐 되겠습니다. 악보에는 이제 pulling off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라, 또 그대로 건너오면 이제 C B 플랫 3번 줄에 솔이 되겠죠. 이 솔에서 이제 세 칸은 미끄러지면서 미까지, 솔에서 미까지 미끄러집니다. 미, 솔, 미, 그리고 레, 예, 다시 또 C를 반음 내린 블루 노트를 쓰겠습니다. 어둡게. 그리고 pulling off, 라, 그리고 솔, 그리고 미끄러져서 E 마이너 add 9으로 이렇게 마쳤습니다. 연결을 천천히 해보면요. 이 부분은 이제 이 곡의 종지니까 서두를 게 전혀 없죠. 오히려 점점점 느리게 가니까 이제 시간적인 여유도 있겠죠. 당신의 그 이름, 그리고 좀 쉬었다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황혼의 부루스, 참 아름다운 곡입니다. 그에 대한 전주 그리고 노래의 추임새를 다 마치게 되었습니다. 자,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아주 아름다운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